KMMO 속 자유는 어디까지 허용될 수 있는가? 요걸 실험해보고자 했던 게임이 있었어. 이게 바로 뭐다? 요 재경이 형의 꿈 아키에이지 되시겠다. 녹색 촤, 좌현 팍, 전쟁 팡! 진짜 요 게임 보고 있잖아. 출시 초기 당시 게임 키워드만 놓고 봐봐. 그냥 겁나 신선했어. 왜냐고? 판을 좀 깔아보자면 당장에 요 농장 컨텐츠 보자. 일단 생활 컨텐츠로 방구 좀 낀다 뿡뿡 이렇게 깝치는 게임들에는 기본적으로 다 있는 컨텐츠잖냐. 뭐 새로울 것도 없잖아. 팩토리 옆 머신 샵 같은 거니까. 자, 그런데 얘들은 뭐다? 여기에 자유도 한 방울 툭 떨고 바로 서리 시스템. 아니 농사 왜함? 그냥 남의 밭 가서 무료 돈에 받으면 되는데? <laughs> 아, 농장주님 열심히 키우신 토마토 감사합니다. 리액션으로 수박이 말뚝 박아드림. 바로 그냥 나무고 작물이고 싹 다 뿌려. 날먹 날먹 신나는 날먹. 여기에다가 만약 유저가 범죄를 저질렀다 치자. 막 같은 동네 사람인데 필살검무 날려서 조졌어. 핏자국에 발자국에 증거가 막 남아. 이걸 본 유저가 뭐 넘어갔어 시체라도 발견했나 바로 신고. 자, 그런데 요 신고 접수를 운영진이 받느냐? No no, 유저가 받아. 또 심지어 재판도 열려. 막 저 녀석 쓴 나쁜 놈이야. 막 배심원들 웅성웅성 난리가 나. 그런데 요 판결을 내리는 사람들도 싹 다 유저들이네. 유저들. 죄질에 따라서 감옥도 막 보내버려. 그렇게 수감된 범죄맨은 뭐다? 막 탈출 좀 하겠다고 못 밑하고 난리도 아니야. 자, 여기까지 이야기 보면 어때? 요 게임을 모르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디테일이 있다, 신선하다 이런 반응 바로 나온다니까. 게임이 낭만이 있잖냐, 낭만이. 자, 그 결과 어떻게 됐느냐? 소소하지만 신기한 디테일들이 막 홍보가 돼. 관련 썰들이 터져. 나는 아키에이지에서 이런 꼴도 겪어봤다. 온갖 이야기들이 막 나온다 야. 이러니 아키를 모르는 사람들도 당시에는 쇼생크 탈출 썰 요거 한 번씩은 봤을 테고, 그중 또 여럿은 나도 저 드라마 속 한 명이 되고 싶다, 게임에서 사람 냄새가 난다는 등 바글바글 몰려요, 몰려. 당시 아키 하시던 엉님들 말씀 요거 좀 옮겨보자면 확실히 게임이 신선하긴 했다. 당시 아키에이지는 내 인생 게임이었다. 뭐 요런 평가 많이들 하시네. 이게 12년 전이야. 자, 그런데 있잖아, 이 온라인 게임의 아쉬움은 뭐야? 모두가 필사적으로 외면하고 있지만 언젠가 끝이 약속되어 있다는 것. 이러던 와중 추워지기 시작한 12월 5일 요 아키에이지에서 조용히 공지를 하나 올렸네. 반갑다, 우리 아키에이지다. 우리 게임 망했다. <laughs> 잘 가라 얘들아. 자, 엑셀게임즈의 큰 게임 아키에이지가 떠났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시한부 선고를 받았죠. 곧 떠난다고 하네. 일단 공지로 올라온 일정 요거만 딱 보고 있잖아. 25년 3월 6일 0시, 이때를 기점으로 서비스가 끝난다 이렇게 외친 상황이고, 지금 이 상황에 대해 누군가는 올게 왔다, 또 누군가는 열이 받는다는 등 그야말로 혼란 지리는 거야. 자, 일단 이 상황을 두고 옆에서 봤을 때 뭐임? 12년이면 아쉽지만 그만큼 운영했으면 많이 했지, 호상이다 호상, 이런 이야기 할 수도 있거든. 하지만 사람 가고 게임 떠나는데 호상이라는 게 어딨냐? 그냥 아쉬움밖에 없는 거지. 특히 게임의 경우 내가 여태 쓴 돈과 시간에 대한 것이 됐든, 혹은 내가 즐겼던 게임이 이젠 앞을 기대할 수 있는 게 아닌 뒤로만 추억해야 한다는 사실, 이거 정말 아쉬울 수밖에 없거든. 자, 그런데 한때 동접 10만을 뚫니 뭐니 서버가 터져 나간다느니 그렇게 잘 나가던 아키에이지, 낭만낭만 지리던 그 게임 왜 이렇게 무너지게 된 것일까? 물론 게임 서비스 초기 남양 에이지로 대표되는 직원 욕설 사건, 그리고 운영진의 편파 운영, 이상한 사이트 유저들의 게임 점거 등 게임 내 정말 다양한 굴곡이 있긴 했어. 그런데 있잖아, 요건 좀 껄끄러운 사실이지만 게임은 재밌으면 뭐다? 결국 굴러는 간단 말이지. 당장의 장수 게임들 봐봐라. 사건 사고 이게 단 하나도 없는 게임이 있어?
아니란 말이야. 결국에 게임 내부에서 문제를 찾아야 하는데 일단 어르신들께 들었던 말씀 요거 좀 정리를 해보자면, 아키에이지라는 게임은 장점으로 보였던 그 시스템들이 부메랑이 되어 꽂힌 거다. 이건 구조적으로 어쩔 수가 없다. 뭐 요런 이야기를 하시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아키에이지는 타 RPG에 비해 유저가 빠진다? 급속도로 조져질 수밖에 없는 구조야. 이게 왜 그런 거 하니, 기본적으로 아까 처음 이야기했던 부분, 뭐 서리를 하니 재판을 하니 감옥같이 사람은 탈옥을 시도했니 뭐니 이런 낭만썰들 있잖아. 여기엔 뭐가 있어야 돼? 주연이든 조연이든 결국 배우가 있어야 한단 말이지. 아키에이지에선 이 역할을 유저들이 전부 했었잖아. 그래서 호평이 있던 거고. 자, 그런데 이런 무대에 배우가 없다면 게이머가 뭘 할 수 있겠냐? 못해요, 못해. 상대적으로 NPC보단 유저들 간 상호작용, 이걸 크게 계획했던 게임이니만큼 사람이 없으면 게임이 빠르게 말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온라인 게임은 시즌이 있고 그 시즌에 따라 호불호가 나뉘어도 흥한 시즌이 있으면 뭐야, 널뛰기가 가능하잖아. 역주행, 역주행. 하지만 아키의 경우 타게임에 비해 인프라니 뭐니 유저 의존이 큰 게임이야. 즉 한 번 인원이 빠지기 시작하면 반등은 할 수 있으나 원복은 어려운 구조다. 예를 들자면 동네에서 얼음 땡 딱 큐 돌리는데 동네 동접이 10명이었어. 그런데 갑자기 3명으로 확 줄어. 재미가 없어, 재미가. 이런 환경이라면 처음엔 얼음땡을 기대하다가도 나부터 말을 안 꺼내다 결국 동네에서 얼음땡이 사라지는 것. 얘들도 딱 이런 느낌. 여기에 유저가 지속적으로 증발하니 어떻게 되냐, 게임 운영비는 뭐 꽁이야? 특히 이런 대규모 RPG 돈이 상당히 많이 들 수밖에 없어요. 자, 물론 엑셀게임즈에서 아키에이지 서비스와 함께 달빛 조각사니 뭐니 판을 많이 벌리긴 했어. 게임 꼬라지는 마음에 안 들지만 수익성 자체는 뭐다? 괜찮았던 걸로 보여. 특히 얘들 모바일 끝판왕은 이거였지. 아키에이지 워. 이거 그냥 리니지잖아, 리니지. 자, 그런데 달조든 지워든 얘들은 얘들이고 결국 아키 자체에서 뽑을 수 있는 수익, 정확히는 서버 유지 비용, 요거는 모자랄 수밖에 없었어. 왜냐고? 사람이 없잖냐, 사람이. 뭔 지방 소멸하듯이 쭉쭉 빠지잖아. 그러다 보니 운영 측에서도 마른 오징어에서 물 짜내듯 조금씩 강도를 높여서 뽑기 받고 강화 더 점점 더 매운 BM을 짜기 시작했고, 당연히 유저들은 여기에도 반발하고 있었지. 그야말로 상황 자체가 악순환 롤링 썬더. 이거 뭐 어쩌려고 일어나 걱정이 될 수밖에 없었다고. 특히 RPG에서 BM이 메워진다는 것은 당장 남아있는 유저들이 털리는 것, 요것도 일단 문제지만 신규 유저들의 진입장벽이 올라가는 부분, 이게 좀 더 큰 문제거든. 자, 그런데 아키에이지는 계속 질리게 들었지만 유저 머릿수가 무엇보다 중요해. 이게 단지 생활 컨텐츠를 말하는 게 아니라 애초에 이 게임은 세력을 기반으로 하는 게임, 깝치는 말로 뭐다? RVR 구조의 게임이니까. 아니 그거 있잖냐, 와우의 호드 을라 불소 혼천 무림의 여기도 동대륙이니 서대륙이니 이렇게 나눠졌단 말이지. 즉 게임 구성상 유저 머리는 많을수록 좋아. 하지만 매운 BM의 추가는 늦게나마 오는 유저들, 얘들을 다 따버릴 우려가 크지. 당장 신규 입장에서 보자고. 딱히 사람도 없어서 이? 기존의 폼은 다 식었고 옛날 꿀잼 썰과는 다르게 게임이 허한 느낌이야. 결국 특색이 빠진 상황인데 여기에 비싼 돈 쓰긴 애매해. 이렇게 구도가 짜이니 결국 게임 환경만 보면 뭐야, 유저층은 말라가지 없는 유저 쥐어짜서 보니까 이제 국물도 안 나오고 비명만 질러. 이러니 저러니 해도 답이 안 나와. 이러니 결국 아키에이지는 서비스 종료다 라는 판단으로 이어진 것 같아.
이것 때문에 아키가 섭종을 했다. 더 이상 잡고 있을 이유가 없으니 게임을 놓아준 것이다. 이렇게 바라보는 시선도 많아. 그게 뭐냐? 바로 아키에이지 크로니클. 타이틀명이 공개되기 전에는 그냥 아키에이지 2다 이렇게 불렸고, 또 워낙 실체가 불분명했으니 아키를 하는 유저뿐만이 아닌 그냥 RPG에 관심 있던 사람들 입장에서도 붉은 사막만큼이나 진짜 미스테리한 게임이었어. 자, 그런데 게임이 나오니 마니 뭐니 말이 많던 도중 이때 하필 지워가 딱 나왔네? 그리고 결과 자체는 당연히 다들 알고 있겠지만 수익성 말해 뭐해, 본작보다 달달해. 솔직히 그럴 수밖에 없잖냐. 장르 자체가 리니지 like잖아. 여기에 게임 꼬라지 자체만 보면 지금 NC랑 다 얘기할 정도로 비슷하다고. 유저들 중 일부는 아, 요 아키에이지 워가 얘들이 준비하던 아키2인가 보다, 혹은 지워가 돈이 잘 벌리니 원래 준비 중인 프로젝트는 지우겠네, 조졌네, 걍 이렇게 생각하던 사람들도 많았었어. 자, 그러다가 결국 플스 쪽 게임 자랑대회 State of Play, 여기서 트레일러가 공개됐고 게임을 만들고 있긴 했구나, 평이 완전 바뀌게 된다. 이런 상황에서 기존 아키에이지 개발진들은 물론 사실상 회사의 기둥인 재경이 형까지 요 크로니클에 힘을 쏟고 있고, 결국 남은 요 아키에이지는 뭐다? 사람도 없겠다, 돈도 안 되겠다, 찬밥 신세가 된 거지. 물론 이 이전에 신규 PD가 딱 와서 로드맵도 보여주고 게임을 살릴 개선 방안 등 많은 것들을 약속하긴 했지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얘들이 해외 서비스도 했었거든. 그런데 이것도 차례대로 접히질 않나. 결국 남은 건 한국 서버 하나였어. 자, 그런데 솔직히 우리나라 게이머들 MMORPG에 경험이 없는 게 아니잖아. 반대로 하도 많이 경험을 하다 보니 막 학습이 된 부분이 있단 말이지. 그래서 게임이 조져지기 전에 어떤 징후가 있나, 이거는 거의 뭐 자연재해 터지기 전 동물들 마냥 막 본능적으로 알아보고 반응을 한다고. 그런데 아키 꼬라지 어땠지? PD가 약속을 했지만 사람은 없어지고 BM은 메워지고 어제 인사한 동네 주민 오늘 갑자기 실종되고 계속 이런 상황이 반복됐잖아. 불안함이 쌓일 수밖에 없었다니까. 그러다 결국엔 섭종 엔딩, 뭐 요런 흐름으로 저물었다 보면 돼. 자, 그렇게 결국 아키에이지는 12년, 길면 길다고 볼 수 있고 확실히 짧지는 않은 그 시간을 끝으로 게임 역사의 한 조각이 되었어. 일단 아키에이지의 엔딩을 바라봤을 때 누군가는 사건에 대해서, 누군가는 이 게임의 추억이 있어서 각자 다르고 많은 생각들을 하겠지만 그래도 공통된 생각은 있을 것 같아. 끝이구나, 이제 내려야 하구나, 요것도 떠나간다는 느낌. 물론 아직 3개월이 남았긴 해. 하지만 요 3개월이라는 시간이 있잖아. 살다 보니 생각보다 금방 흐르더라고. 우리 뭐 24년 1월에 생각이나 했겠냐? 벌써 연말이고 당장 한 달 뒤 25년인데. 어? 그렇기에 이 게임에 추억이 있는 사람들 혹은 게임이 궁금한 사람들이라면 아키에이지가 떠나는 마지막 길, 그 샷이라도 한 장 남기고 캐릭터가 됐든 추억이 됐든 잘 보내줬으면 좋겠네. 오케이, 됐지?